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만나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오늘 성경 말씀을 읽으셨나요? 우리 함께 자립 통해서 성경 말씀을 읽어볼까요? 제가 손을 이 화면에서 치면서 성경 말씀을 나오거든요. 이 말씀을 읽으면서 위에 그 포인트를 모을 수 있습니다. 나중에 말씀도 읽고 어, 포인트 쌓여서 커피나 빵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니라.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모든 것 쓸 것을 채우시느니라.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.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시리까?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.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어나이다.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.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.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